아, 정말 오늘도 다 뛰었습니다. 음, 뭐 이것저것 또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이 금요일인 줄 알았어요. 목요일이네요. 금요일날 사실 그 육아지원센터에서 하는 푸드 테라피 수업이 있어요. 공짜라서 좋다구나 하고 등록을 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거기에 막 과자들이 나와요. 그 뭐지? 동그란 과자랑 뭐 아무튼 그런 뻥튀기류부터 해서 이제 뭐 음식을 가지고 아이들의 뭐 마음을 치료하는 그런 수업인데, 그 제가 첫째만 데리고 갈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 수업이겠다 싶은데 우리 둘째가 이제 제가 데리고 가야 되니까 그래서 또 그 수업이 둘째가 와도 된다고 해가지고 됐다 싶어서 등록을 했는데 둘째가 좀 먹을 거에 관심이 많아요. 푸드 테라피 수업인데 푸드파이터처럼 먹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근데 아직 뭐 이제 십팔 개월 정도밖에 안 돼서 과자 같은 거는 전 사실 되도록 안 주고 싶거든요. 그게 또 달달하잖아요. 그래서 요새 사실 밥을 잘 안 먹으려고 해요. 그런 어떤 자극적인 맛에 조금 입맛이 배서 그런지. 그래서 아, 이 수업을 갈 때마다 고민합니다. 이거 계속 와도 되는 건가? 근데 너무 과자를 많이 먹어요, 거기서. 아, 이제 일단은 내일은 걔가 먹을 과자를 따로 사서 좀 가야겠다 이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. 아, 애들 문제가 가장, 사실 제 가장 큰 고민은 애들 문제예요. 어제도 그 할머니 할아버지 보낸다고 이렇게 팩, 피켓까지는 아니지만 에이포 용지 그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요. 그걸 들고 사진을 찍는데 한 그래도 한 명당 여덟 장씩 이상은 찍어야 되잖아요. 뭐 물론 우리 첫째가 많이 찍긴 했지만 근데 그 찍는데도 막 말을 안 듣는 거죠. 저는 빨리 이제 자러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에 또 화가 나기 시작했고, 남편이 엄마와 또 까칠해졌다면서 막 그랬는데, 그 예전에 그럴 때마다 그 한근태 작가님이 하셨던 말씀이 많이 생각이 나거든요. 그래서 애가 부모 말만 고분고분 듣는 그런 애로 자라기를 바라느냐. 그쵸. 저도 막 제 말만 무조건 듣고 그렇게 자라는 거를 바라진 않으면서도 아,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나 하는 생각이 하루에 열두 번 더 납니다. 그럴 때마다 진짜 반성을 많이 하죠. 특히 막 뭔가 지금 제가 막 해야 될 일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할 때 특히 애들이 너무 내 뜻대로 안 되면 정말 화를 많이 낸다는 생각을 많이 하면, 그건 정말 저의 잘못이라는 걸 알고 있지만 참 쉽지 않네요. 항상 뭐가 더 중요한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오늘도 계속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. 어제 사진 찍었을 때 일이 생각나면서 정말 내가 어떤 무엇을 위해서 지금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, 결국 그래도 애들이 중요한데, 나 물론 저 자신도 중요하죠. 그래도 그만큼이나 아이들이 중요하고 잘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하루에도 많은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바라는 건 정말 유쾌한 엄마가 되는 건데, 친절하면서도 유쾌한 엄마가 되는 건데 노력하는 수밖에 없겠죠? 엄마도 처음이니까 말이죠. 이야기가 길어졌습니다. 이 영상은 오 분 내로 만드는 게 목표인데 오늘은 오 분이 넘었네요. 거꾸리를 하고 돌아갑니다, 이제. 안녕.